두 분 그러면 같이 불러주실 수 있어요?
좋아, 좋아.
무슨 키로 하셨어요?
저는 뭐 어느 키든 좋습니다.
아, 진짜요? 그러면은 제가 편한 키로 해도 될까요?
네. 아, 이걸 또 이렇게 라이브로 들어? 이게 말이야? 이게 대박인데? 야, 이걸 이렇게 앞에서 듣다니.
나는 잘 지내. 요즘 잠이 좀 없어졌어. 그것 말고는 거의 똑같은 하루를 보내. 여전히 아침은 거르고 커피숍에 들려서 하루 시작해.
요즘 이상해 머릿속이 복잡해졌어. 누구 말로는 너 요즘 너무 예민하대. 여전히 사랑은 어렵고 전화기 속에 날 사진들 보면서 하루를 보내.
내가 나를 아니까 더 이해가 안 돼. 하루에도 꼭 몇 번씩 그때로 돌아가는 걸 보니까, 이런 나를 보니까 이젠 알 것 같아. 여전히 나 그곳에 있어. 그대로 머물러 있어.
너무 좋다.
아.